와우.
너 하고 나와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나와.
가위바위보. 나 만 원 안 될랑 같다.
안 됐다. 됐어. 나 이제 감 잡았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, 나 하나 남았어. 자,
약간 에너지가 가득 찼네.
야, 아, 영어 웬만히 쳐.
아, 나 안 할래. 나 그냥 안 할래.
야, 예전에.
진짜 웃긴다.
아니, 그냥 게임하는 거지. 집중하는 거지. 해봐. 왜?
게임.
아!
게임.
연명.
야, 이거 찍고 있었어?
음. 음. 야,
죽어.
방금 뭐 했어? 오케이. 어.
<laughs> 이거 재밌네.
야, 아니, 잠깐.
내가 할 거야.
응.
두 개, 둘, 셋 하고 하나 가자.
아니, 뭔 소리 하나씩 하는 거 아니었어? 아, 두 개 할 거야?
어? 어, 어. 하나 가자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어.
나 안 할래.
야, 하나 뺄 거야, 두 개 뺄 거야?
그냥 그만하게. 너 약간 우리 우정의 금강.
아니, 됐잖아.
아, 이거 고를 수 있어? 다행히도?
아, 어, 다, 당연하지.
다행히도? <laughs> 하나만 부탁드릴게요.
다행이다.
하나짜리 빼주세요.
야, 너 이거.
그럼 또 말이 다
우우 자가자 손발이 내 맘대로 움직여. 그.
없을 것 같아. 그건 아닌가?
그건 뭐래?
어, 맞아. 아, 저 사람이네.
그러니까, 나.
야, 나 이거 맛있게.
어, 마셔, 마셔. 입 안 됐어, 어떡해.
피치 피치 살구.
근데 파심 너무 행복해하는 거 아니야? 입을, 입을 왜 대? 어?
어, 내가 벌레야? 너 진짜 너무한다. 너 내가 벌레야?
내가 왜? 내가, 내가 어떤 눈빛이었는데?
경멸. 경멸 그 자체.
<laughs> 나는 네가
아. 이거를 빼고 하나만 챙기고. 저 이거 버리자 그냥 이렇게.
그러자.
아씨, 난리 났다. 소생 불가능. 니금.
진짜로?
응.
괜찮아.
이따가 털어줄게. 일어서서. 아, 잠깐 누울게.
그래, 누워.
아.